이제 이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기념하라고 하신 말씀이 여러 곳이 나오는데 오늘은 그 많은 것 중에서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월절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으로 이어지는 조상들과 약속한 이 약속의 말씀을 애굽 종살이 사백삼십 년이 지나온 다음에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출애굽시키고 이 유월절 사건을 통해서 드디어 완전한 종살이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시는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신 날이 바로 이 유월절입니다. 이 아홉 가지 재앙을 내릴 때까지도 바로는 계속 내보내준다고 얘기하고 또 거짓말을 하고 또 거짓말을 하고 아홉 번을 그렇게 했는데 마지막 열 번째 이 바로와 맷돌 뒤에 있는 여인, 맷돌 뒤에 있는 여인이라는 거 하는 것은 하인을 말합니다. 그 하인의 여종의 장자, 모든 장자를 다 죽이고 짐승의 첫 새끼도 다 죽이는 이런 재앙이 있은 후에 출애굽을 시킵니다. 이 출애굽을 할 때에 유월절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데 어떻게 하시는 거니? 흠없고 일 년 된 수컷 양이나 염소를 잡아서 그 피를 문인방과 문설주에 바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르고서 그 밤에 고기를, 양과 염소의 고기를 급히 먹으면 하나님께서 그 문인방과 문설주에 바른 양을, 양의 피를, 염소의 피를 보고 재앙을 내리지 않고 넘어가신다.
아멘.
그래서 유월이라는 거죠. 넘어간다. 영어로 Passover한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 땅에 많은 죄를 짓고 사는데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죄를, 우리의 삶을 이렇게 십자가의 보혈로 씻기면 하나님의 재앙이 넘어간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얼마나 감사해요. 어, 제가 고등학교 때 영화를 하나 봤는데 대대로 그, 어, 아주 미개인들이 사는 그곳에 추장이 있는데 추장에 그 추장이 되려면은 그 짐승의 피로 목욕을 다 해야 돼. 목욕을. 그래서 이제 추장이 되려고 목욕을 하는데 그 피로 만들어진 그 탕에 들어가서 목욕을 할 때에 나뭇잎 하나가 이렇게 뚝 떨어져서 등허리에 딱 붙었어요. 근데 피로 싹 목욕을 하고 나왔는데 온몸이 피로 다 된 줄 알았는데 나중에 그 전쟁터에 나가서 피로 목욕을 하지 않은 그곳에 나뭇잎이 있던 자리에 화살이 꽂혀서 죽는 내용을 이렇게 보면서 제가 유월절하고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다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다 죄 씻음을 받아야 됩니다.
아멘.
어떤 죄는 씻음 받지 않고 어떤 죄는 남아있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그 받은 원죄와 태어나서 지은 모든 죄를 십자가의 보혈로 다 죄 씻음 받아야 우리는 완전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들이 문인방과 문설주에 그 어린 양의 피를 바르면 살아나는 것처럼 또 예수님 하나님의 그 심판이 지나가는 것처럼 우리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영과 육을 다 씻어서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이 재앙을 우리에게서 넘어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이에요. 사백삼십 년 종살이를 청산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가는 이 날을 하나님께서 잊지 말고 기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대대로 영원한 규례로 지킬지니라 그렇게 십사 절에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 그렇게 돼 있죠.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그랬습니다.
아멘.
우리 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대대로 이 유월절을 영원한 규례로 삼아서 지키라. 우리 예수 믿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대에서 끝나서는 안 돼요.
주여.
우리 대대로 다 예수를 믿어서 우리 주님 구름 타고 다시 오시는 그날에 모두 다 우리 가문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구원을 받고 들림을 받고 하나님 앞에 천국에서 잔치하는 그날이 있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이 문인방과 문설주에 유대인들이 바른 피는 바로 어린 양의 피인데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아멘.
이것은 어떤 의미인고 하니 유월절로 말하면 문인방과 문설주에 바른 어린 양의 피를 말하고 이제 대속죄일에 칠월 십일 대속죄일에 양 두 마리, 염소 두 마리를 잡아서 이제 한 마리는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는 아사셀을 위해서 보냅니다. 그 아사셀을 위해서 보내는 게 뭐냐면 이스라엘 민족들의 모든 죄를 어린 양에게 안수하여 그 어린 염소에게 안수하여 죄값을 치르도록 하고, 이 어린 양을 풀어놓으면 곳곳에 제사장들이 서 있는데 미드라시라고 하는 책에 보면 그래 나와 있어요. 죄를 안수하고 풀어놓으면 이 염소가 제사장들이 코너 코너 코너마다 서 있는데 그걸로 울며 울며 가서 마지막에는 그 낭떠러지기에서 떨어져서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살 한 점 없이 털 하나 없이 다 으깨져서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예표하는 것이죠. 그래서 세례 요한은 우리 예수님을 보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로마서 삼 장 십 절과 이십삼 절의 말씀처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모든 사람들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는데 그리스도 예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 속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피는 생명의 피요, 구원의 피요, 속죄의 피요, 능력의 피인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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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스라엘 민족들이 수천 년이 지나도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 유월절을 지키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대대로 영원토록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또 우리 선조들로부터 우리 후손들까지 다 이 구원받은 십자가의 피 묻은 복음을 기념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려야 될 것입니다.
아멘.
여기서 여러분, 기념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자카르라고 하는 말에서 파생됐는데 표시하다, 기억하여 상기하다, 하나님께 모두 드리는 증표, 즉 대표성의 원리라고 하는 뜻이죠. 그래서 이 기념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다른 모든 날이 다 하나님의 은혜지만 그 날을 기념해서 지킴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있다고 하는 그 유월절을 지킴으로 우리 조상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이나 고생하다가 종살이에서 벗어난 것을 후손들이 잊지 않고 있다고 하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라는 거죠.
우리 그래서 찬양을 하고 지금 성찬 예식의 찬양을 드렸지만은 그 성찬 예식을 행함으로도 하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 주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다고 하는 것을 우리 가슴에 새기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도 창립 이 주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우리 교회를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아멘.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는요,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이제 감독자라고 하는 건 저처럼 목회를 하는 저와 여러분을 말하는데, 특별히, 특별히 우리 장로님들과 권사님들은 예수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주님의 몸된 교회를 보살펴야 합니다. 저도 물론이고 우리 장로님들 물론이고 권사님들 모든 재직들이 교회를 보살펴야 된다. 왜 보살펴야 되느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 피로 값주고 사셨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를 보살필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교회를 처음 나온 성도들, 또 아직 믿음이 자라지 못한 성도들, 또 몸이 아픈 성도들, 가정의 생업에 어려움이 있는 이런 성도들을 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보살펴야 되는 그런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여러분, 정말 우리는 우리 교회를 창립해 주신, 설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지상명령이, 교회의 지상명령이죠. 예수님의 지상명령인 주님의 피 묻은 십자가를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땅끝까지 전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제 여러분, 두 번째 이 기념은 사무엘상 칠 장에 나오는 에벤에셀의 기념이에요. 이 에벤에셀의 기념비는 사무엘이 블레셋 군대와 싸웠는데 하나님께서 천둥 번개를 쳐서 블레셋 군대를 다 멸하셨어요. 참으로 놀라운 일이죠. 싸워서 이긴 것도 하나님께 감사한데 싸우지도 않고 천둥 번개가 쳐서 블레셋 군대를 다 멸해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사무엘이 미스바와 센 사이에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와주셨다 그러고 돌을 에벤에셀에 돌을 세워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와주셨다. 그 하나님의 도와주신 은혜를 잊지 않겠다고 하는 것이죠. 또 여호수아 사 장에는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세요. 너희 열두 지파에서 아주 건장한 청년들을 하나씩 뽑아서 청년들이 그 요단강 건넌 그곳에 가서 요단강 가운데서 큰 돌 하나씩 주워 갖고 와라. 돌을 가져다가 이렇게 돌무더기를 돌 열두 개를 쌓아놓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 후손들이 아버지에게, 할아버지에게, 할아버지, 아버지, 이 돌무더기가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그렇게 물으면은 사백삼십 년 종살이 하다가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따라서 요단강이 이렇게 댐처럼 뚝처럼 멈춰서서 그 요단강을 건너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들어오게 하셨다는 것을 후손들에게 가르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돌무더기를 쌓아서 기념한 거죠. 여러분, 돌로 만들었다고 하는 것은 돌로 무더기를 쌓고 에벤에셀의 기념비를 세웠다는 것은 변치 말고 잊지 말라는 뜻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십계명도 돌판에 세워주시고 계시록엔 예수님을 또 흰돌로, 예수님은 모퉁이 돌이라고 말씀하시고 뜨인 돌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돌로 만들었다고 하는 건 잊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우리 창립 이 주년을 맞이하면서 잊지 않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이제 마지막 세 번째는요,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성찬 예식이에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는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깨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또 식사하신 후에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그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어, 그래서 교회에서요, 성찬 예식은 많이 하면 할수록 좋습니다. 또 어떤 교단은 그리스도 교단, 그리스도 교단 같은 데서는 매주 성찬을 해요. 매주. 뭐 꼭 우리도 그렇게 할 수는 있지만은 우리는 주로 이제 절기별로 하는데, 이 성찬 예식은 뭔고 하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을, 또 나를 위해 물과 피를 쏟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그리스도의 몸은 이 떡을, 떡을 떼면서 그리스도의 몸을 생각하고 또 떡을 떼고 잔을 가지고 포도주를 우리 마시면서 잔을 마실 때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기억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꼭 성찬 예식을 행하지 않아도 이렇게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는 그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실 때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있던 휘막이 쪼개지는 것처럼, 휘막이 잘라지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히브리 기자의 말씀처럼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인해서 우리는 담대히 하나님 앞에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아멘. 아멘.
그래서 이렇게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보혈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아멘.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 탄생하시기 칠백여 년 전에 오십삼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히브리 기자는 그렇게 말하죠. 징계는 받으셨지만, 고난은 받으셨지만 죄가 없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근데 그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허물 때문에 찔리시고 우리의 죄악 때문에 상하시고 평화를 위해서 또한 징계를 받으시고 우리의 병을 고치시기 위해서 채찍으로 맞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고 각기 제 길로 갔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예수님에게 죄악을 담당시키셨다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우리가 읽고 이런 말씀을 받으면 우리의 마음에 많은 회개의 강물이 흐르게 되죠.
주여 아버지.
내 죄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또 내 가난을 위해서 예수님은 풍요, 하나님의 아들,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풍요롭게 하시려고 스스로 가난해지시고 우리가 병을 앓을 때 우리의 병을 고치시려고 채찍에 맞으셨다고 하는 거죠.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드리면서 항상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또 이 땅에 오셔서 가난하게 사시고 얼마나 가난하셨는지 공중의 새도 깃들 곳이 있지만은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셨어요. 그래 고생을 많이 하신 거죠. 낮에는 복음 전하시고 밤에는 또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시고 그러시면서 물과 피를 다 쏟으셔서 우리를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배를 드리면서 성찬 예식을 드리면서 십자가를 기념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의 고난과 고통을 기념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창립 이 주년을 맞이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공로를, 십자가의 피를 우리가 가슴속에 새기고 또 에벤에셀의 기념비처럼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와주신 것을 감사하고 여기까지 도와주신 에벤에셀 하나님은 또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셔서 지금도 우리를 지키고 보호해 주시고 또 여호와의 이레가 되셔서 축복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으로 또 영원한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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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날을 이 유월절처럼 이스라엘 민족들이 유월절을 기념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 피의 공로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을 늘 가슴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아들, 딸, 아들, 딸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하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처럼 늘 우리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잊지 말고 교회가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계속될 때마다 이렇게 기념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